오늘은 어제의 생각에서 비롯되었고 현재의 생각은 내일의 삶을 만들어간다. 삶은 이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니 순수하지 못한 마음으로 말과 행동을 하게 되면 고통은 그를 따른다. 이 마음은 끊임없이 물결치고 있으므로 감시하고 다스리기 매우 어렵다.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이 마음 잘 다스리나니 활 만드는 이가 화살을 바로잡듯 형체가 전혀 없으면서 이 심장의 동굴 속에 숨어있는 것, 때로는 멀리 때로는 혼자 가기도 하는 것, 지혜로운 이는 이 마음을 잘 다스린다. 잘 다스려진 마음은 행복의 근원이다. 원수의 그 어떤 원한보다도 미움의 그 어떤 저주보다도 잘못된 내 마음이 내게 주는 재난은 이보다 더 큰 것이 없느니 부모님의 사랑이, 사랑하는 이와 친구들의 사랑이 제 아무리 깊고 넓다 하더라도 올바른 내 마음이 내게 주는 사랑은 이보다 더 깊고 큰 것이 없느니 꽃의 아름다움과 색깔 그리고 향기를 전혀 해치지 않은 채 그 꽃가루만을 따가는 저 벌처럼 그렇게 잠깨 니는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 이미 저질렀거나 아직 저지르지 않았거나를 막론하고 다른 사람의 결점은 일체 보지 말라. 이미 저질렀거나 아직 저지르지 않았거나를 막론하고 그대 자신의 잘못은 반드시 되돌아보라. 아름다운 저 꽃의 향기가 나듯 그 말한 바와 같이 행동한다면 그 사람의 말에는 향기가 있다. 꽃의 향기가 제 아무리 짙더라도 그 향은 바람을 거슬러 퍼질 수 없다. 그러나 순수한 마음에서 풍기는 그 덕의 향기는 바람을 멀리 거슬러 이 세상 끝까지 간다. 잠 못 드는 사람에겐 기나긴 밤이여, 지친 나그네에겐 머나먼 이 길이여, 불멸의 길을 찾지 못한 저 어리석은 이에겐 너무나 길고 지겨운 이 삶이여. 어리석은 이가 그 자신을 어리석다고 생각한다면 그는 이미 어리석은 이가 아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이가 그 자신을 어리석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진짜 어리석은 이다. 어리석은 이는 일생 동안 지혜 있는 이의 옆에 살면서도 그는 그 지혜의 길을 아지 못한다. 저 숟가락이 음식의 맛을 모르듯. 그러나 깨어있는 이는 단 한순간이라도 지혜 있는 이와 접하게 되면 곧 지혜의 길을 알게 된다. 저 혓바닥이 음식의 맛을 알듯. 악한 행위가 무르익기 전에는 악행을 한 사람은 그 속에서 기쁨을 느낄 것이다. 그러나 그 악한 행위가 무르익게 되면 그는 그 악행 속에서 재앙을 만나게 된다. 착한 행위가 아직 무르익기 전에는 선행을 한 사람도 수난을 당한다. 그러나 그 선행이 무르익게 되면 그는 그 선행 속에서 행복을 맛본다. 물대는 이는 물길을 다스리고 활 만드는 이는 화살을 바로 잡는다. 집 짓는 이는 나무를 잘 다듬고 현명한 이는 그 자신의 마음을 다스린다. 바람 앞에서 티끌을 날리게 되면 그 티끌은 날린 사람에게로 되돌아간다. 악한 말을 하지 마라. 그 저주의 말은 그대 자신에게로 되돌아온다. 모든 생명은 폭력을 두려워한다. 모든 생명은 삶을 지극히 사랑한다. 이를 깊이 알아서 죄 없는 생명을 함부로 죽이거나 죽이게 하지 말라.
분노의 말은 고통을 불러오며 그 보복은 결국 그대 자신에게 되돌아온다. 배우기를 힘쓰지 않은 채 세월 가는 대로 그저 나이만 먹어간다면 그는 늙은 소와 같다. 그의 몸은 늙어 주름살이 깊지만 그러나 그의 지혜는 전혀 빛을 발하지 않는다. 자신을 사랑한다면 자신을 잘 보살펴라. 인생의 세 번 가운데 단 한 번만이라도 자신을 분명히 지켜봐라. 남의 흉내를 내면서 살지 말라. 잘못된 생각에 끌려가지 말라. 무지하게 살지 말라. 지혜롭게 살아라. 물거품 같다고 이 세상을 보라. 신기루 같다고 이 세상을 보라. 처음에는 무지와 미망 속에 갇혀있지만 그러나 뒤에 가서 지혜의 빛을 찾는 사람, 그는 이 세상을 비춘다. 먹구름을 헤치고 나오는 저 달처럼. 미움 속에 살면서 미워하지 않으며 내 삶은 더없이 행복하여라. 탐욕 속에 살면서 탐욕이 없으며 내 삶은 더없이 소박하여라. 사랑하는 사람을 만들지 말라. 미운 사람도 만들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은 헤어져서 괴롭고 미운 사람은 만나서 괴롭다. 사랑으로 분노를 다스려라. 선으로 악을 다스려라. 자선으로 탐욕을 다스려라. 그리고 진실을 통해서 거짓을 다스려라. 분노에게 너 자신을 양보하지 말라. 비난만 받는 사람, 칭찬만 받는 사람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것이고 지금 현재도 없다. 그대 육체 속에서 들끓는 분노를 보라. 그대 육체를 지혜롭게 다스려라. 이 육체를 너무 속박하지 말라. 이 육체를 지혜롭게 사용하라. 그대 혀 속에서 들끓는 이 분노를 보라. 이 혀를 지혜롭게 다스려라. 그대 마음 속에서 들끓는 이 분노를 보라. 이 마음을 지혜롭게 다스려라. 이 마음을 너무 억압하지 말라. 이 마음을 지혜롭게 사용하라. 저 쇠붙이 속의 녹이 결국은 쇠붙이를 갉아먹어버리듯 그대 자신 속의 탐욕이 결국은 그대 자신을 파멸의 길로 몰고 간다. 부끄러움을 모르고 뻔뻔스럽고 비열한 사람, 이런 사람에게 있어서 이 삶은 너무나 쉽고 간편하다. 부끄러움을 알고 그 영혼의 순결을 지켜가려는 사람, 집착이 없고 매사에 주의 깊은 사람, 이런 이들에게 있어서 이 삶은 너무나 힘든 고행길이다. 욕망보다 더 뜨거운 불길은 없고 증오보다 더 질긴 밧줄은 없다. 남의 잘못을 보고 언제까지나 비난하고 있는 사람은 번뇌의 쓰레기만 모으고 있는 것이다. 그는 결코 그 번뇌의 늪으로부터 길이 벗어날 수 없다. 자신의 행위를 조심하면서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는 이 현명하고 지혜로운 이여, 그대 영혼 속의 새벽은 밝아온다. 잘 절제되어 있는 이의 말은 조용하지만 그러나 거기 지혜가 빛난다. 그대의 스승은 그대 자신이요. 그대 자신이 바로 그대 자신의 피난처이니 자신의 행위에 의해서, 말에 의해서, 또 생각에 의해서 그 영혼이 상처를 받지 않는 사람, 그는 진정한 지혜의 사람이다. 말 속에 전혀 거짓이 없으며 말로써 남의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는 사람, 그를 일컬어 진정한 성인이라 한다. 욕망의 숲을 나와 저 영혼의 새벽 강가에 앉아있는 사람, 그리하여 의심의 안개가 걷히고 있는 사람, 저 불멸의 깊이에 다다른 사람 그를 일컬어 진정한 성인이라 한다. 저 구름을 헤치고 나온 달과 같이 청정하게 빛나고 있는 사람 그를 일컬어 진정한 성인이라 한다. 저 들꽃을 모아 소중한 이에게 안겨줄 꽃다발을 만들듯 우리도 이 세상에 태어나 선한 일을 해야 한다.